연락처 줬잖아, 아프님. 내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클린 게임인가요, 이거?
예. 상대 메이 나올 거예요, 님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캠방송은 할 예정이 아직 없어요.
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
뭐야, 새별민이 루시우? 오케이.
남는 게 조심해요. 오케이, 머리.
아, 별빈이 저런 사람이었구나. 아, 또 뭐야, 일리오스야?
상대도 트레.
지었다. 하나, 둘, 셋! 다음. 네, 뒤로 와, 뒤로 와. 터지지, 터지지 말고 뒤로 와요. 가면 우리가 이겨, 이제. 라인 일 차다, 라인 일 차다.
아나 개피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치료받아.
어, 죽겠다.
천천히 해봐요, 천천히 해봐, 이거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가자, 가자, 디바니 가.
넌 강해졌다.
안 와봐요, 디바니. 못 잡나, 저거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나를 좀 살려줘. 왼쪽에, 왼쪽에 라인 있다. 아, 앞에 가렸다, 이러면.
아!
어, 씨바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디바 빼고 라인 오는 것도 괜찮아.
같이 해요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빼봐요. 님들, 제발. 제가 라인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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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메이 피일인데, 와! 우리 뒤에 메이 있어요, 우리 뒤에. 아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거점 점령 중!
필요했다.
상대 없으니 상대 디바 없으니까 솔저나 맥크리 해도 돼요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이 거점은 내 거야!
나한테 주면 금상첨화고.
막자, 막자. 이번 턴 막아봐요. 빼봐요. 죽지 마요. 죽지 마. 죽으면 안 돼, 이번 턴.
치료제 투여했다.
나 궁 있어. 트레이닝 이거 드릴게요. 뒤로 와, 트레이닝 뒤로 와.
아, 씨발, 이럴 수가.
어. 라인이 드릴게요. 라인이 가요.
넌 강해졌다.
아, 안 돼.
돌격해!
가, 나, 나도 앞으로 갈게. 잘, 잘, 라, 이거 디바니 아나, 라인이랑 아나, 아, 라- 자리아랑 아나 봐요.
흥, 이 정도는 약과야.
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, 이거.
네, 좀 아플 거야.
일 라운드 패배. 점수 영 대 일.
다시 한번 싸워볼까? 잽싸게 해치워버리자.
이거 루시오 하나만 해주세요. 저희 루시오 하나 있어야 돼요.
아, 루시우는 제가 와- 아, 못해요.
이렇게 가요.
하는 거는 일단 해보고 다 아파요.
탱도 안 되나? 아, 탱 되는 사람도 없나, 우리? 메이 벽 쳤다.
상대도 투딜이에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괜찮아요.
치료받아.
안 할까 나.
메이, 메이, 메이 잡아요, 이거.
뒤는 나한테 맡겨.
트레 초계피. 나이스.
먹어, 먹어, 먹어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도망가 도망가.
왼쪽에 메이 있어요. 네.
우리 뒤에 트레 있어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아, 이씨.
아, 메이 벽 쳤어. 아, 나 힐 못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뒤로 나와야 돼.
치료제 투여했다. 좀 아플 거야.
라인이 정면 봐야 돼요.
넌 강해졌다.
정면 봐야겠어.
디바니 봐.
돌격해.
트레 잔다. 트레 자야. 라인이 뒤 찍어줘요, 이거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뒤는 나한테 맡겨.
어,
엄살 부리지 마.
오!
나이스.
나이스.
나이트.
자.
아, 그럴 뻔했어.
괜찮아, 괜찮아.
네. 치료받아. 치료해줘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 넌 내가
나이트.
나 또?
쟤네 트레이서 뺐어요. 이제.
오케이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거기 안녕.
점심 뭐 먹냐? 야, 근데 시청자분들 보통 점심 뭐 먹어요? 나 점심 먹을 게 없다. 진짜 라면, 라면, 라면이 살 길인가?
사, 삼, 이, 일.
라면밖에 먹을 게 없다, 진짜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떡국?
상대 정면으로 가요. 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내가 봐주지.
거점이 활성화되었.
잠깐만 아프면 돼.
나이스 이벤. 어! 어! 어!
이거 빼, 이거 빼. 우리 지는 싸움이야. 그냥 쭉 빼자.
돌격해. 내가 치료해줄 테니. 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진정한 힘을 보여.
님들, 우리 계속 잘리거든요? 빼봐요, 빼봐요.
궁극기가 준비됐어.
흥, 이 정도는 약과야.
나 없어. 디반 깨지면 안 돼. 깨지면 안 돼.
치료받아라.
가자, 가자, 가자.
넌 강해졌다.
내가 죽였어.
돌격해!
라인 개피.
아, 나 죽었어. 솔저 프리딜이야, 저기 위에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 엄살 부리지 마. 치료제 투여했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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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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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 층 솔저, 이 층 솔저.
쏘줘요.
알아. 계속 치료해줘. 잠깐만 아프면 돼. 더 점령 중 합류할 사람?
자리야 봐요. 뒤에 자리야 봐요.
치료 실시. 알아. 계속 치료해줘.
쏘줘 이 층.
루시님 너무 앞에 있지 마. 죽어요.
넌 내가 지킨다.
앞에 누구야?
오, heal ban. Nice.
라인, 라인 내렸다.
피곤해 보이는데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루시우님.
추가 시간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 وريهم قوتك.
삼 라운드 패배. 점수 일 대 이.
게임 시작.
디바 없었죠?
자리야, 임무 대기.
어? 고매가 네 명이라고? 왜?
넌 한때 전설이었지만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. 뒤는 나한테 맡겨.
오, 사, 삼, 이, 일. 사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그래? 괜찮아. 고매 많으면 좋지 뭐. 정말, 정말, 이거 방금부터 깨져요.
오른쪽에 솔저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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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나컷이야, 아나컷이야. 괜찮아. 자라 개피. 나이스. 오른쪽에 루시오. 거점에 루시오.
거점을 점령하자.
뒤엔 내가 있다.
뭐야?
돌격해. 내가 치료해 줄 테니.
어,
잠깐만 아프면 돼.
상대 디바 나왔다.
일 차는 많은데.
이제 괜찮을 거야.
송하나 개피, 송하나 개피, 송하나 개피.
치료받아.
총 하나 개피, 총. 우와. 와. 이것이 월핵입니다.
어허.
아나, 아나, 아네.
왼쪽에 수류탄 없어. 아나 수류탄 없어.
좀 아플 거야.
나이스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 치료 실시.
벽에 갇혔다.
어, 네.
치료해.
라인이 드릴게요, 이거. 싸우자. 싸울 준비, 싸울 준비.
아나님, 저 솔저 궁, 저 솔저 궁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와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와, 빨리 와!
오케이, 오케이. 광고야.
넌 내가 지킨다.
빨리 왔다. 가자.
내가 왔다. 오른쪽으로 가자. 기다려봐. 아직 지금, 지금, 지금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冻住，不许走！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에이, 죽고 싶지 않아.
잠깐만 아프면 돼.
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에이피엠 좀 눌러볼까?
이겨, 이겨. 어, 어.
거점을 지켜야
이 새끼.
좀 더 봐줘.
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어.
날려줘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오.
나 가고 있어. 새, 별빈이 가고 있어. 별빈이 궁 언제야?
오. 오, 궁 육십, 육십.
안 되겠네. 상대도 위도우 있다.
상대도 이도.
어허이.
생명력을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라인 잡아, 그냥 라인 잡아. 때려잡으면 돼. 저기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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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 있다.
잠깐만 아프다.
冻住，不许走！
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
아나 어디야?
뒤에, 뒤에 루시오.
거점을 점령한다. 지원받아.
메이 개피.
메이 잡아.
내가 계속 치유해.
이것도 너프의 도시다.
먹었다.
사 라운드 승리. 점수 이 대 이.
망설이지 않아도 돼.
디바 있으니까 위도우 말고 트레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Yes.
트레이서 출동.
예.
오, 사, 삼, 이, 일.
위도우 꺼내게 만들어야지.
위도우전이래. 개치사하다 진짜. <laughs> 더럽다 진짜.
이제 괜찮을 거야.
오른쪽에 뭐 도는 것 같은데?
잠깐만 아프면
아, 까비. 아, 라이부터. 자리야 개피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일 점 조 있어! 일 점 조 있어! 어.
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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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 메이를, 아, 메이 좀 잡아줘, 누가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나 비비고 있어.
들어가, 고기님. 고기님 들어가, 들어가.
안 돼. 나이스 끌.
넌 강해졌다.
不许走。
아, 메이 됐다.
으, 메이 궁이 벌써 썼어. 으.
아, 뭐야, 이거 여기 왜 열어?
아.
사는
아, 하우님 루시우한테 죽었어.
어, 이거 뭐야? 파란 있다.
아니, 나 얼었어, 얼었어, 얼었어. 얼었다고!
아나를 물어.
아나, 아나 봐줘요, 아나.
그만둘 생각 없거든.
아나 물고 있어. 다른 거 봐, 따, 따.
나이스.
거점 점령 중.
야, 우리 영, 영퍼 치열한데? 좋아. 드디어 이겼나?
이게 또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온다, 온다, 온다.
근데 윈스턴 나왔다.
조심해! 트레이서!
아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아나님 궁 언제 돼요?
나 썼어, 방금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어.
같이. 상대 아나랑 나랑 궁타임이 아마 비슷할 거야.
내가 잠들어.
자거라.
이제 괜찮을 거야.
나이스.
자거라, 자거라.
뒤는 나한테 맡겨.
사스가. 트레이서 살 수 있나?
아! 이럴 수가. 우리랑
기다려, 기다려.
우리 비트 있어요.
네, 기다려, 기다려.
써, 써, 써. 비트 써! 일어나! 잘 때가 아니야, 지금.
다음, 다음에, 다음에.
아나 개피.
다음 기회에.
어. <laughs>
근데 어디가?
다음 기회에 가자, 다음 기회에 가자. 얘네 궁 빠졌어.
호! 저 궁원, 저 궁원. 겐지 궁원. 아나니 궁 언제 돼?
아, 아, 나 궁 썼는데? 아, 또 안 맞네, 우리. 들어가자, 천천히. 들어간다. 피한다, 저거 잡아! 아, 로드호그 나, 나만 잡아. 나이스, 세별비 나이스.
어차피 은퇴는 안 맞아.
이거 안 되나, 근데? 안 되겠지? 상대 로드호그가 안 잡힌다. 근데,
오.
괜찮을 거야.
아니, 벽 쳤다, 메이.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그럼 살려야 된다, 살려야 된다. 오, 살았다, 살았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다음에, 다음에, 다음번 공격, 다음번 공격. 안 돼, 안 돼. 그런 데다 쓰면 안 돼!
안 돼! 쓰지 말걸.
하나 컷.
아, 나 죽었지.
저런 데 쓰는 거였어. 아, 에이.
아, 이거 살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방금.
에이, 저런 데다 공, 어, 들어가야 돼.
루시오, 아 힐러 다 컷이야. 바로 가.
지금 들어가야 돼. 지금 들어가야 돼. 힐러 다 없.
힐러 다 컷이야.
아, 저런 데다 궁을 쓰는 거였어.
아, 나 살릴 수 있어, 이거, 진짜. 이거 비싸.
거점에 메이티, 메이, 메이징이 있어.
거점 메이.
자리야랑.
나이스 아나니. 아 근데 진짜.
항상 궁이 없길래 어디에 썼지라고 했는데 저런 데.
<laughs>
어, 못 먹었어.
점을 점령 중이다. 합류할 사람?
내가, 아니, 근데 이거 방금 살릴 수 있어, 진짜. 그래서 쓴 거야. 미안해. 원래 이렇게 안 쓰는데.
아니야, 근데 저거 원래 힐 밴만 안, 안 받았으면 살렸어요.
아,
오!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이스 나노.
또, 또 나노 부스트 줬어요?
얘네 라인 안 건다. 우리 라인 안 건든다.
저봐 저런 데다 쓰잖아.
괜찮아.
아니, 방금 이거 자서 그래. 원래 이거 쓸 거야. 제대로 맞을 거야, 이거.
아, 잘 썼어, 잘 썼어. 한번 해볼게.
아,
근데
오케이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이거 뚫리면 끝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죽어버렸지.
오 나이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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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, 뒤, 자리야.
라인, 라인, 라인 필, 라인 필. 오, 오.
자리야 봐줘, 자리야 봐줘, 제발.
자리야, 자리야.
와, 소고기씨 그거 따나요?
자리야.
어, 소고기씨.
안 돼, 안 돼.
자리야, 자리야. 나이스!
자리야, 자리야.
나이스 소고기.
나이스, 자리에 떴어.
뭐야, 이거, 루시, 루시아나, 루시아나, 거점에.
어째 루시아나.
루시아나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
루시오 개피.
죽었어, 죽었어.
<coughs> 나이스 세별비. 왔다, 왔다, 왔다.
나이스.
비빈다, 비빈다. 트레이스, 트레이스 비빈다. 세별비!
아,
별비 나이스! 나이스, 별비님.
최고의 플레이.
어.
야, 카드 받은 사람이 고수 아니? <clears throat>